안녕하세요, 장기코입니다. 이번 업데이트로 웨버가 리프레시 되었습니다. 웨버는 정신력은 낮지만 거미와 친구가 되거나 괴물고기 섭취가 가능해 성능면으로는 크게 문제가 없는 캐릭터였습니다. 하지만 초기와 달리 게임 환경이 변화된 지금은 거미를 이용한 플레이의 강점이 크게 없고 월드 내에 거미를 정리하는 포지션도 리프레시된 웬디에게 내어주다 보니 웨버의 입지가 줄어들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이러한 점들을 위주로 개선된 웨버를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우선 시작 아이템으로 기존 시작 아이템인 거미집에 추가하여 웨비피리가 생겼습니다. 사용시 거미집에 있는 거미를 모두 나오게 하거나 자는 거미를 깨울 수 있습니다. 이 피리는 웨버 전용 아이템이며 전용 제작 탭에서 추가로 제작이 가능합니다. 이 아이템의 초반 활용은 낮에 거미집에서 피리를 불고 거미를 모두 나오게 한 뒤 거미집을 부수는 것으로 거미집 정리와 거미줄 파밍을 해볼 수 있고, 낮이라 잠든 거미를 주워 잡는 것으로 괴물고기와 거미선, 거미줄을 쉽게 얻어볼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제작 아이템으로는 슈박스로 웨버 전용 아이템이며 거미의 어그로를 풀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거미 군단을 만들어 조종할 때나 실수로 거미에게 공격했을 경우, 그리고 같이 하는 유저가 거미에게 쫓기는 상황에 사용하시면 되지만 이런 특수한 경우가 아니라면 굳이 만들 필요는 없어 보이는 아이템입니다. 다음으로 힐링 그롭입니다. 힐링 그롭은 거미 전용 회복 아이템으로 이렇게 사용시 광역으로 팔십만큼 거미를 회복해줍니다. 추가적으로 이 아이템 사용시 웨버는 팔만큼 회복이 가능합니다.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거미 스위처 누들입니다. 거미를 특수거미인 병정, 유적, 동굴, spitter, 조각난, 간호사 거미로 변화시킬 수 있는 아이템으로 이 아이템들을 게임 내에서 제작을 위해 해금하시려면 해당하는 거미에게 이렇게 고기를 주고 한 번은 친구가 되어야 합니다. 이후 이렇게 변신시키고 싶은 스위처 두들을 만드시고 거미에게 사용하시면 이렇게 변신시켜 볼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인벤토리에 넣은 상태에서도 변신시키는 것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거미집 장식 상자입니다. 이 아이템으로 거미집을 장식할 수 있는데 장식하게 되면 거미줄 범위가 줄어들고 주변에 있는 거미들에게 비선공 효과를 줍니다. 효과받은 거미는 이렇게 표정의 변화가 생기며 범위 내에서는 벽도 공격하지 않아 거미를 가두어 둘 수 있습니다. 다만 주변에 거미가 공격받는 경우 장식이 해제되며 기존 공격적인 거미로 바뀌게 되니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거미집으로 장식하게 되면 거미집이 성장하지 않으며 삼 단 거미집이 거미여왕으로 변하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거미집 장식 이외에 거미집에 추가 변경된 사항을 알아봅시다. 우선 공통사항으로 지도의 거미집 발견 당시 거미집의 단수, 장식의 유무를 알 수 있게 표시되도록 변경되었습니다. 웨버와 관련된 거미집 관련 추가 변경사항으로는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거미집의 성장 단계를 낮출 수 있게 되었습니다. 웨버가 면도기를 이용해 사용할 때마다 거미집의 성장 단계를 낮추며 일 단 거미집에 사용하면 거미집이 제거됩니다. 또한 사용할 때마다 소량의 거미줄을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웨버가 삼 단 거미집에서 수면이 가능하게 바뀌었으며 텐트처럼 허기가 감소하고 정신력과 체력이 회복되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웨버는 음식과 거미집만 있다면 동굴에서 생활하기가 매우 편해졌습니다. 그리고 웨버는 거미줄 바닥에서 이동속도가 증가하도록 변경되었습니다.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거미 또한 추가 변경사항이 있는데 위에 잠시 언급한 내용이지만 거미를 자고 있을 때 줍거나 함정을 이용해 잡으면 인벤토리에 들어올 수 있도록 변경되었습니다. 그 때문에 낮에 집이 없어 밖에서 잠든 거미를 공격하지 않고 쉽게 처리하거나 다른 곳으로 이동시키기 편해졌습니다. 그리고 간호사 거미가 추가되었는데 간호사 거미는 여왕 거미와 전투 시 발견할 수 있으며 웨버로 만들 수 있는 힐링 그롭과 같은 광역 회복을 사용합니다. 이 때문에 여왕 거미와의 전투 난이도가 약간 증가했습니다. 추가적으로 이 회복은 웨버 역시 회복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거미에게 모자를 착용시킬 수 있게 변경되었는데 모자들의 효과는 그대로 적용되지만 거미가 거미집으로 들어가거나 인벤토리로 회수할 때 모자가 벗겨지기 때문에 이 상태를 돼지나 버니맨처럼 유지하기는 힘듭니다. 추가적으로 이번 업데이트와는 관련이 없지만 뉴비 웨버 유저를 위한 파밍 팁 하나를 남겨드리겠습니다. 거미집이 네 개 이상 모여있는 거미집 군락에서 사용하기 좋은 파밍법으로 두 마리 거미에게 고기를 먹여 친구가 되시고 다른 거미에게 평타 캔슬을 사용하시면 거미들끼리 서로 싸우며 괴물고기와 거미줄, 거미선들을 드랍합니다. 주의하실 점은 괴물고기는 거미들이 도중에 먹어버릴 수 있기 때문에 전투하고 있는 거미 근처에서 계속해서 아이템을 주우셔야 됩니다. 이렇게만 해도 웨버의 식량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리프레시된 웨버를 알아보았습니다. 전반적으로 거미를 컨트롤할 수 있게 여러 요소가 추가 변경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거미를 이용한 전투 활용을 위해 간호사 거미와 거미 모자 착용, 어그로 해제 아이템이 나오긴 했지만 이 부분의 실용성은 여러가지 테스트가 필요해 보입니다. 그래도 이번 업데이트로 인해 웨버의 캐릭터 성능 면에서는 삼 단 거미집 군락도 쉽게 처리할 수 있는 이전보다 안정적인 플레이로 자신뿐만 아니라 다른 유저에게 도움이 되는 플레이가 가능하게 된 점에서 높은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그래서 성능은 B에서 A 정도로 늘려볼만 하고 여전히 뉴비 추천 캐릭터입니다. 아무튼 이 영상 이후 추가로 업데이트되어 크게 변동되는 사항이 있으면 고정 댓글로 남겨두겠습니다. 이 영상이 웨버 플레이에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